원래부터 물이 잘 안 내려갔다고요? 이 정도 냄새는 다 나는 거 아니냐고요? 하수구 청소 하긴 해야 하는데 손 넣고 닦을 수도 없고 눈에 보이지도 않고 독한 화학약품은 골이 지끈거린다고요. 골치 아픈 하수구 청소, 이제 한 달에 한 번 1초 투자로 하수구 청소를 완벽하게. 주부 구단의 필수품, 더욱 강력해진 1초 하수구 청소기 배관닥터 119에 맡겨주세요. 2017년 업그레이드 은나노 성분 특별 추가, 99.9% 살균 탈취 효과까지. 찌꺼기 싹, 냄새 싹, 세균 싹, 갖다 대기만 하면 알아서 깨끗하게 치워주는 초간편 1초 하수구 청소기 배관닥터 119. 배관닥터 119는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지저분한 하수구 속을 휘저을 필요도 없습니다. 갖다 대고 당겨만 추면 골프공 7개를 날려버리는 강력한 힘으로 물의 흐름을 방해하던 찌든 물때, 각종 찌꺼기 이물질을 시원하게 싹싹 막힘없이 쭉 밀어내는 배수관 청소. 한 달에 한 번 1초 투자로 골치 아픈 하수구 청소 끝! 사용 후 효과를 바로 확인하세요. 한 통에 12회, 무려 1년 분량. 배관닥터 본체 2통에 대형 하수관용, 소형 하수관용, 연결관 2개, 피스톤 끝이 아닙니다. 2017년 업그레이드 출시 기념 1년 분량 본체 한 통에 밀착형 연결관 하나 더, 총 3년분 7종 몽땅. 이 모든 구성이 29,800원. 한 달 800원대면 골치 아픈 하수구 청소 끝! 지금 전화주세요.